자, 고1 곱셈과 인수분해 필수유형 2번 식을 구상하고 풀이하기. 자, 1번 유형보단 조금 어려워요. 근데 일단은 빠르게 풀 수 있게는 수업을 할 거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조금 어렵지만은 일단 저는 언제나 컨셉이 조금 어려워 보이든 쉬운 문제든 일단 오래 걸리는 걸 빠르게 가자라는 컨셉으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을 먼저 구상을 한 다음에 풀이를 했을 때 얼마나 빨라지는지 그런 걸 좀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문제. 뭐 최고차항 음수인 2차 다항식. 그랬을 때 그 2차 다항식을 제곱했더니 이런 식이 나왔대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제곱했더니. 그럼 여러분, 좌변이 완전 제곱식이잖아. 그럼 우변도 뭐라는 거야? 좌변이 2차식의 완전 제곱식이면 우변은 4차식이면서 완전 제곱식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변을 그냥 전개해봐서 완전 제곱식을 찾으시면 됩니다. 얘네들 곱해요. 귀찮잖아요? 얘를 large x로 치환할게요. 전개 다 하시면 이런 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large x 플러스 2의 제곱, 이제 치환 해제해갖고 이렇게 되죠. 이게 뭐라고? fx의 제곱이라고. 그럼 뿔만 나와야 되는데 왜 마이너스를 쓰게 될까요? fx는 하고 왜일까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2차 다항식이라고 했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준 정보 f k 플러스 2는 마이너스 7이다. 이걸 대입하셔서 전개하시면 이렇게 되는데, 자, 이제 일단은 제가 수업이니까 이걸 다 전개하긴 하는데 다 전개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문제에서 뭘 하라 그랬냐면요, 모든 k 값의 곱을 구해달래요. 근데 이거 사실 조심해야 되는 게 얘가 상수 k인지 실수 k인지에 따라 또 달라져요. 왜? 저는 모든 k 값의 곱이고 2차식이 나왔고 k가 두 개라는 걸 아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곱을 통해서 즉시 3번을 뽑아내긴 하는데, 만약에 이게 허근이 있는 식이면 모든 실수의 곱일 때 근과 계수의 관계를 못 써요. 그러니까 상수 k의 곱이나 뭐 모든 k 값의 곱이면 3차, 4차 다 쓸 수 있는데 k의 실수라는 조건이 있어? 그러면 안 돼. 왜? 근과 계수의 관계는 허근도 곱해버리거든.
그렇기 때문에 얘가 허근인지를 판단한 다음에 근과 계수 관계 써야 해요. 그 경우엔. 물론 이 경우는 얘랑 얘가 부호가 다르니까 무조건 두 실근인 상황이고, 그러면 근과 계수 관계로 3번을 써도 문제가 없습니다. 만약에 실근이었어도요. K는 실수라는 말이 없기도 하고요. 일단 자, 제가 PPT 순서를 잘못했는데 밑에서 왼쪽 문제가 아니고 밑에서 오른쪽 문제가 먼저입니다. 자, 같은 컨셉의 문제예요. 자, 여러분 지금 센만 다 푸셨어도 센 한 바퀴 안 끝난 애들은 이 수업 못 들어요. 참고로 좀 어려워서. 센만 끝난 친구들은 요걸 K로 둘 것이고 4차식이라는 걸 확인한 후에 fx는 센을 다 푼 친구들은 이게 나와야 돼요. 이게 안 나오면 잠깐 영상 끊고 이거 왠지 질문한 다음에 더 들으세요. 왜? 이거 고3까지 나오는 진짜 중요한 기본기입니다. 진짜 중요해요. 이거 안 되면 안 돼요. 더 이상. 자, 아무튼 그래서 이거 전개할 건데 이거 4개 전개하려고 그러면 너무 힘들 것 같잖아. 혹시 2개 2개 되는지 확인해야죠. 그랬더니 와, 상수 2개 더해서 마삼, 상수 2개 더해서 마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짝지어서 전개하는구나. 심지어 눈치 빠른 애들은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안 쓰고 이미 얘를 large A로 치환했을 거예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안전하게 해보시는 게 좋겠죠. 얘를 large A로 두면 A 빼기 2, A 플러스 2랑 A 빼기 4 플러스 K. 그러면 large A 제곱 마이너스 2 large A 플러스 K 마이너스 8은 완전 제곱식이다. 무조건 large A 빼기 1의 제곱일 것이고 K는 9일 것이고, 그쵸? 판별식은 0이니까. 그래서 fx는 이제 치환 돌려주고 여기다가 x 대신 3 넣으라 그러니까 1의 제곱 답은 1, 1번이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자, 방금 문제는 컨셉이 같은 문제여서 식 구성하는 방법만 알려드리고 왜 그렇게 되는지를 생각하지 않았는데 지금 이 문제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똑같이 완전제곱식인데 조금 다릅니다. 근데 이 문제는 답지풀이가 어마어마해요. 와, 왜 이렇게까지 해놨지? 구상만 잘하면 우리가 이 풀이를 반도 안 되게 줄일 수 있는데 왜 그랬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볼게요. 마찬가지의 완전제곱식인데 우리 어떤 여기다가 1차식을 더했더니 완전제곱식이 됐대. 근데 얘들아, 이번에는 복이차식 꼴이 아니고 3차도 있고 이게 1차식이고 이 1차식을 mx 플러스 n이라 했을 때 우린 이 친구가 지금 완전히 판별식이든 뭐든 복이차식 그 치환해갖고 판별식을 쓰는 거든 뭐든 다 막혔다는 걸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답지 같은 데서 아니면 판다 해설이라든가 다른 거 보시면 이렇게 쓰라고 하던데 저는 이거 언제 안 해? 얘들아, 이거 지금 근과 계수의 관계 아니냐? 그냥 어차피 이렇게 두고 얘 두 근이 알파랑 베타인 거다라고만 머릿속에 다 박아놓으면 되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센 1단원 3문제에서 나왔던 일부분만 전개해서 답을 얻어내는 문제 컨셉으로 가는 겁니다. 왜? 지금 미지수 두 개의 식도 두 개, 식을 어떻게 두 개 줬냐? 3차식만 전개하세요. 2차식만 전개하세요. 즉 우린 이 문제에서 얘가 필요 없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3차식만 전개하면 얘랑 누가 가면 3차식이야? 얘가 가면. 얘랑 누가 가면? 얘가 가면. 그러면 2ax의 3승은 2x 3승이다 해서 a는 1이 나왔습니다. a1이 나온 순간 우리는 지울 게 많아졌어요. 지우고 지우고 지우고. 다음. 그럼 b만 전개하려면 제곱만 전개하면 되고 제곱은 어떻게 되죠? 하나, 둘, 셋. 그러면 b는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계수 비교를 통해. 다 필요 없어졌어요. A랑 B가 다 나왔거든요. 자, 이제 문제를 봤어요. 선생님, 근과 계수의 관계로 곱셈 공식 변형하는 문제입니다. 맞습니다. 반만 맞아요. 왜? 이건 지금 인수분해가 되고 두 근을 알 수 있는 상황인데 알파는 마이, 베타는 1. 선생님, 얘네들 바뀌면요? 누가 작단 말 없잖아요. 뭔 상관이에요. 둘 다 세제곱해서 더할 건데. 세제곱해서 더하면 마8 더하기 1, 2번으로 끄신 문제입니다. 간단하죠. 다음 문제. 자, 이번엔 다른 유형이에요. 두 번째 문제. 구상하기 다음 두 번째 문제. 자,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나중에 공통수학 2에서 집합이라는 단어를 하면 좀 더 확실해지는 개념인데, 이 적어도 하나는 5라는 건 셋 중 하나만 5여도 되는 거고 셋 다 5여도 되고 둘 다 5여도 됩니다. 그쵸? 그럼 이 친구는 나중에 집합 개념에서는 합집합 개념이라고 설명하는 친구인데, 그냥 지금은 그런 얘기 몰라도 되고 방정식 개념이다. X가 5 이렇게 하면요, 여러분. 그냥 지금 이거에 지금부터 여러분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가조건 보고 무조건 방정식 개념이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무조건이죠. 저걸 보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x가 5든 y가 5든 z가 5든 셋 중 하나만 5여도 0이 되니까 곱하기는 0이 되는 것이고, 두 개가 0이어도 되고 세 개가 0이어도 되죠. 그렇다면 문제를 조금 변형해서 x, y, z 중에서 5는 없다라는 조건이었으면 요거 하나 그었으면 문제풀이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아무튼 이 문제는 식을 이렇게 해서 구상하셔야 되는 문제가 되는 거고, 전개해보죠. 이거 전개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고등학생이고 시너지 푸실 만큼 푸신 분들은 빨라야 되는데 조건이 똑같잖아요. 구도가 똑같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XY랑 YZ랑 ZX가 나오는 구도를 상상해 보면은 얘 하나에 문자 두 개란 말이야. 그럼 나머지 다 똑같아. 자, 그러면 이번엔 X 하나만 나가는 건 상수 몇 번 받아나가? 두 번 받아나가잖아. 그리고 이제 문제 좀 풀 줄 아는 애들이야. 그럼 너네가 구하라는 게 얘야. 쟤를 처음부터 K로 놨으면 요거 그냥 25K 쓰고 끝냈겠지. 맞아? 그리고 요것도 지금 쓰다가 아 잠깐만, 이거 3K네? 여기다가 3K 넣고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15K네. 이렇게 했겠지. 끝이야? 아니지. 마이너스 5의 3승이라고 0. 그리고 XYZ에다 몇 넣어? 25. 빼기 125. 는 0. K는 10 끝. 답은 2번. 간단한 문제. 자, 근데 다음 문제는 조건이 몇 개예요? 두 개죠. 이제 이 유형을 아는 애들은 상상할 수가 있어요. 뭐? 지금 이 K 친구들이 지워질 거야. 왜? 문제에서 뭐 구하래? 12XYZ. 그럼 XYZ랑 숫자만 남을 거야. 조건이 하나도 없는데 K를 어떻게 구해? 못 구해. 방금 문제는 XYZ를 줬잖아. 그럼 K 구하는 거였잖아. 근데 이 문제는 K도 안 주고 XYZ도 안 줬는데 XYZ를 구하래. 뭐겠어? 지워지겠지. 근데 이렇게 짐작하고 푸는 건 여러분들 레벨에서 매우 위험한 행동이긴 해서 시간이 없을 때나 이렇게 지레짐작으로 푸십시오. 아, 이거 지금 네. 자. 똑같이 마이너스 5 하나 갖고, 아, 요 친구네. 머릿속으로 상상한 다음에 전개 주어진 거잖아. 그럼 이거 두 개짜리라고 나는 이렇게 쓰고, 난 평소 이렇게 써. 이거 두 개, 두 개, 두 개 하면 다 저렇게 나오는 게 맞잖아, 지금. 봐봐. 2xy, 6xz, 아, 6yz, 3xzx. 그러면 더하기 25에 아까 한 것처럼 한 개짜리, 한 개짜리라고 하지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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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친구 그거 저기 있죠. 그러면 한 개짜리를 K라 그랬을 때 얘는 몇 K야? 5K. 이거 마이너스 25K. 아, 처음에 구성은 처음에 상상했던 대로, 짐작했던 대로 지워지는구나. 그러면 이제 6xyz는 약분 미리 하지 마세요. xyz로 바꾸지 마세요, 아직은. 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걸 봐야지. 문제에서 뭐 구하래? 12xyz. 양변에 2배 하면 답은 2번으로 마무리. 끝. 간단하게 풀 수 있어요, 생각보다.